안녕하세요. 홈스쿨 대디입니다. 처음부터 좀 어려운 질문이네요. 30분 만에 끝낼 수 있는 과제를 3시간째 붙잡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게 답일 것 같고요. 이건 사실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힘센 코끼리 위에 올라탄 기수의 조합이거든요. 심리학자 조나단 하이트는 사람의 의식을 힘센 코끼리 위에 올라탄 기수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서 코끼리는 감정적인 욕구를 말하고요. 또 기수는 이성적인 절제를 말하는데 이 두 개가 부딪히면 사실 누가 이길지 장담 못하는 거죠. 이 관점에서 이 문제를 다시 보면 30분 안에 과제를 끝낸다. 이거는 이제 이성의 목표이고요. 그리고 3시간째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다. 사실 코끼리는 이제 놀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놀고 싶은 코끼리와 또 과제를 수행해야 하는 이성 사이에 충돌이 생기니까 아무것도 진전은 안 되고 3시간 동안 실갱이가 벌어지는 거죠. 해법은 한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코끼리의 힘을 빼는 거죠. 근데 이건 좀 위험한 방법 같아요. 왜냐하면 코끼리의 힘을 빼면 의욕이 사라지는 거거든요. 실제로 학교에 가보면 의욕을 잃은 아이들을 꽤 많이 봅니다. 뭘 하고 싶어? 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잘 못해요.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자체를 모르는 거죠. 기껏해야 이제 스마트폰 게임이나 아니면은 떡볶이 이런 간식 종류에나 반응을 하는데 사실 그건 좀 슬픈 일인 거죠. 그리고 그런 아이들을 도와주려는 부모님도 몹시 힘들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성의 힘을 키우는 겁니다. 철이 든다고들 흔히 표현하죠. 전문가들은 전두엽, 이성적 판단을 하는 전두엽이 발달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보통 이제 10대 중후반에서 20대까지 천천히, 천천히 발달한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남학생의 경우가 여학생보다 좀 느리게 발달하고 그런 걸 감안해 보면 중학생 아이가 절제력을 발휘한다. 이거는 사실 기대하기가 힘들죠. 세 번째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요. 저는 이 방법을 넛지라고 부릅니다. 넛지는 팔꿈치로 쿡 찌른다 이런 말인데 상대방을 강압하지 않고 힌트를 줘서 스스로 행동하게 한다 이런 말인 거죠. 우리 주변에 넛지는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교 앞에서 서행을 하시오라고 하는 푯말은 큰 효과가 없고요. 고속 방지턱을 몇 개 설치해 놓으면 사람들이 알아서 속도를 줄이잖아요. 이런 것도 넛지에 해당합니다. 넛지라는 개념을 처음 소개했던 책에서는 이제 유럽의 한 국제공항 남자 화장실이 소개되는데 소변기가 지저분해진다고 아마 승객들의 불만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재미난 실험을 했습니다. 남자 소변기 안에 파리를 그려넣은 거죠.
그랬더니 이제 승객들이 파리를 보고 한 발짝 더 다가가서 정조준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더러워지는 정도가 줄어들었고 승객들의 불만도 줄어들고 비용도 좀 줄어들었나 봅니다. 이 케이스에다가 넛지를 적용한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는 아이들이 공부를 집중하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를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주위 정리정돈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스마트폰을 그 시간 동안 못 쓰게 만드는 거죠. 스마트폰을 아예 안 주면 제일 좋고, 저희 집에서는 아들이 셋이잖아요. 근데 아무도 스마트폰을 안 가지고 있어요. 큰애 16살, 둘째 13살 폴더폰을 가지고 있죠. 아, 네. 이제 저희 집에서는 18살이 되면 자기 돈으로 산다. 이게 나름의 원칙이라서 아직 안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방법들은 이제 넛지라고 하는 거는 상대방을 부드럽게 푸시하는 방법인 거죠. 강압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항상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시도를 안 해보셨다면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이를 강압적으로 밀어붙이는 건 그닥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의욕을 잃어버리고 자기 꿈도 잃어버리면 나중에 가서는 더 힘들 수 있거든요. 네, 저희 집에서 하고 있는 작은 사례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이런 질문들 가지고 다음에도 또 한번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긴가요? 고맙습니다.